안녕하세요. 헬로우미자씨입니다. 맛있는 돼지고기 짜글이를 해보겠습니다. 재료는 돼지 삼겹살 한 삼백 그램 정도 남아있어요. 요거를 하려고 하는데 앞다리살 해도 되고 뒷다리살 해도 됩니다. 근데 저희 집에는 삼겹살 있어가 요걸로 삼백 그램 준비했습니다. 묵은 김치입니다. 요거는 백오십 그램 정도 되거든요. 묵은 김치가 들어가야 맛이 납니다. 그리고 감자는 반 개만 씁니다. 양파도 반 개, 야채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양파를 준비합니다. 양파는 반 개만 쓸게요. 많이 쓰면은 또 너무 많이 쓰면 덜큰하니까 너무 달달해지니까 이렇게 반 개만 해가지고 적당한 크기로 짜글이로 만들 거니까 재료를 전부 다 잘잘하게 해야 되겠지. 이렇게 감자도 반 개만 쓸게요. 반 개. 감자 좋아하시면 하나는 다 넣으셔도 돼요. 감자는. 애호박도 적당하게, 대파 한 대를 송송 썰어줍니다. 청양고추 세 개, 홍고추 하나입니다. 요것도 송송 썰어줄게요. 동글동글 송송송. 삼겹살도, 삼겹살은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썰어줄게요. 맛있겠지? 기름이 쏙쏙쏙 중간에 붙어가지고 이렇게 약간 기름이 있으면 맛이 있어요. 이렇게 잘잘하게 썰어줍니다. 요건 돼지 짜글이를 해가지고 밥을 비벼 드셔도 되고, 양배추 같은 거 쪄가지고 쌈 싸 먹어도 되고, 그냥 빡빡하게 자작하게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주 맛있어 보이네. 김치도 한 번 더 썰어줄 겁니다. 묵은지를 그냥 잘라놔서. 그러면 준비는 끝났습니다. 돼지고기를 맛있게 하기 위해서 간을 좀 할게요. 돼지고기하고 새우가 궁합이잖아요. 자, 새우를 반 티스푼이었습니다. 이렇게 넣고 맛술, 맛술 한 큰술, 후추 톡톡 이렇게 해가지고 돼지고기 간을 해놓으면 정말 맛있거든요. 이렇게 간을 해놓고 새우를만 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둡니다. 잠시만 두면 돼요. 식용유를 한 큰술을 넣어줍니다. 그래가지고 김치부터 먼저 볶습니다. 이게 묵은 김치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럴 때는 설탕이 조금 들어가야 되거든요. 설탕을 황설탕 한 큰술을 넣어줄게요. 이렇게 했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돼지고기 아까 양념해놨는 거 넣어줍니다.
고기가 많이 들어가면 맛있겠죠. 아무래도 비벼 먹고 하는 거는. 고기가 많이 들어가기 싫으신 분은 그냥 백 그램이나 백오십 그램이나 조금 넣어 이렇게 하시면 돼요. 간할 때, 돼지고기 간할 때 맛술 한 큰술을 넣었는데 지금 한 큰술 더 넣어줍니다. 마늘 한 큰술 많이 볶아주세요. 고추장 수북하게 한 큰술, 여기서 된장이 한 큰술, 된장, 집된장 한 큰술 넣어가지고 같이 비벼줍니다. 고춧가루도 한 큰술을 넣어가 고추기름이 나오도록 볶아줍니다. 자, 여기서 이제 감자, 양파, 자, 여기서 물을 넣어줍니다. 이백 밀리리터의 물을 한 컵 부어줍니다. 물이 이 재료에 자작할 정도로 해야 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되니까 자작하게 이렇게 해서 이제 익을 수 있는 호박도 먼저 넣어줄게요. 야채에서도 또 물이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 센 불에 바글바글 끓여줄 겁니다. 이렇게 자글자글 잘 끓고 있네요. 아주 맛있는 냄새가 막 납니다. 이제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매실청 한 큰술만 넣을게요. 그리고 참기름을 한 큰술을 넣어버리면 모든 잡내를 다 잡아줍니다. 이 참기름이. 미역국 끓일 때도 참기름 안 넣고 끓이면 풋내 나지만 미역국 참기름 넣으면 얼마나 맛있습니까? 이렇게 한 큰술 넣었지예. 넣고서 야채를 다 넣어줍니다. 파하고 고추 이렇게 해서 간을 한번 볼게요. 이제 아우, 보나마나 맛있네. 자글자글 정말 맛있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왜 여름철이라도 날도 덥고 이러면 입맛도 없을 때도 있잖아요. 이럴 때 요렇게 해가 석석석 밥을 해서 비벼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네요. 헬로우미자씨 영상을 오늘도 찾아주시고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날마다 좋은 날 되세요. 가실 때는 알지에 좋아요, 구독, 알람도 부탁할게요. 감사합니다.